안녕하세요. 게임 못하는 남자 모리건입니다. 대모리건입니다. 대모리건입니다. 대모리 아니라고요. 오늘은 어, 아키에이지 인스턴트, 인스턴트 전전 중에 하나인 나차쉬가르 던전에 왔어요. 패치가 된 이후로 오인팟으로 패치됐다고 하는데 어, 오늘은 이인팟 공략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저를 도와주실 저희 원정대 어, 딜러분이자 저희 가족이신 아사에모님을 모셨습니다. 일단은 힐러 한 명, 딜러 한 명 조합으로 지금 왔는데요. 바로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아사에모님 고! 나 구원 있다 참. 나 구원 있다. 구원, 구원 들어가면 바로 들어가 주세요. 고! 에, 센, 센데, 딜이, 딜이 센데? 이거, 이거 이인, 이인이 가능하다고? 헉. 와, 딜 봐. 아사에모님 짱이다. 제가 딱히 할 게 없는데, 피리 부른 거 말고는. 뭐 일단 첫 번째 보스는 이 쌍둥이처럼 생긴 요 보스몹 둘을 빠르게 잡으면 되고요. 다른 건 없습니다. 딱히 어려운 패턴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일님은 이렇게 쉽게 공략을 했죠. 바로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건 따로 설명, 자막 달 마땅한 게 없는데. 자, 두 번, 어? 어. 사운드 렉 걸린 것 같다. 아! 레르마니아. 망했다. 아니, 왜, 뭐가 뭐 어려워서 망했다기보다는 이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이게 두 번째 방 보스는, 어, 보스가 랜덤으로 소환을 되는데 얘가 너무 시간을 오래 잡아먹어. 그래도 크게 그런 점만 빼면은 공략 자체는 쉬우니까 나오는 잡몹들을 빠르게 처리를 해줍니다. 아, 뭐 공지가 뜨는데 오늘 점검 전이, 점검 전이라서 서버 안정화 및 업데이트를 위한 정기 점검 공지를 하고 있네요. 일단은 뭐 힐러 한 명, 딜러 한 명 조합으로 던전을 들어와 봤는데 아사이모님이 워낙 강하셔서 제가 딱히 할 게 없습니다. 저 약한데요. 그 정도면 충분히 강하지 뭘.
어우, 정신없어. 보통 요 나차쉬가르 던전이 크게 크게 이렇게 다른 일이 없으면 한 십 분 정도 걸리나요? 십 분 정도 걸렸었죠? 더 짧게도 걸렸나? 오 분? 오 분 정도 걸린답니다. 오 분, 오 분 만에 한번 깨보도록 하죠. 레르만 안 나오면 오 분. 야, 이 그만 시간 끌고 빨리, 빨리 보스! 영창 그만해! 영창. 좀 더 힘내주시오. 이제 의식의 절반쯤 끝나고, 야이! 이제 절반 정도 끝났대요. 이렇게 해서 얼마나 더 버틸지 모르겠어. 힘내주시오. 힘을 좀 내주세요. 네. 빠른 패턴만 나오면 조금 쉽게, 어, 빨리빨리 클리어가 되는데, 어, 토한다. 어, 우액. 더 많은 녀석들이 몰려올 거예요. 조심하시오. 네, 그래봐야 잡몹인데요. 아, 우리 아사에모님 짱짱맨이네. 혼자 다, 혼자 다 이겨. 구원은 좀 나중에 아껴, 아꼈다가 나중에 깔아야지. 아니야, 구원 아끼면 똥 된댔어. 그냥 깔아야지. 왜 굳었지? 왜 멈췄지? 힘든 줄은 아오만 조금만 참아주시오. 곧 의식이 끝이, 끝이 나, 다간다오. 네, 알겠고요. 이 레르만이 시간을 너무 끌어가지고 공략 영상으로 쓰기에는 조금 뭐 할 수도 있겠다. 근데 어차피 얘는 그만큼 유명하거든. 많은 이제 유저분들이 플레이를 하시다 보면은 얘 때문에 또 짜증이 나실 거예요. 한번 같이 그 짜증을 <laughs> 나눠보도록 합시다. 잠깐 뭔가 잘못됐어. 도망치시오. 빨리 이곳을 떠나시오. 라고 하면서 아까 우리 첫 번째 봤던 일네임, 일네임드 보스하고 비슷한 녀석이 나왔어요. 하지만 굉장히 <laughs> 쉽죠? 아사에모님 혼자 다 잡죠? 근데 이렇게 특정 닉 거론해도 되는 거야? 오늘 아사에모님 닉이 엄청나게 많이 거론되는데? 자, 이네임드도 이렇게 마쳤습니다. 삼 네임드로 바로 고! 삼 네임드는 <laughs> 뒤틀린 두억신입니다. 두억신이면은 그거잖아, 그 제주도 괴물.
왜 두억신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딱히 특별한 군이 없습니다. 되는 대로 이렇게 뚝딱 해주시면 되지요. 저는 옆에서 피리를 계속해서 불고 있고요. 자, 힐도 걸어드리고 패시도 감아드리고 축조도 감아드리고 안 해도 되겠다마는 할 게 없으니 따봉이나 드려야겠다. 어, 좀 아픈 듯?
어리석은 자, 시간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 않니
샷! 삼 네임드도 이렇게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강해질 것이다.
바로바로 사 네임드 보스방으로 들어갈게요. 여기는 요 석상들이 이제 보스로 변해서 저희를 공략을 해올 텐데 구원 하나 깔고 깔끔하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아따 빠르다. 아사에모님 짱 세다. 짱짱 세네. 활보 하나 감았고 의충도 하나 감고 주사위 굴리는 카이조. 도박묵시록 아니고요. 깼다. 지금 사네임드 보스방까지 빠르게 깨왔습니다. 이제 마지 아닌가? 맞지? 육 네임드 방까지 있대요. 아까 그, 그 놈이다. 명창하던 레르만. 죽지, 힐러가, 딜러가 죽지 않게 힐을 잘 주옵시다. 할보 감고, 아, 어째 좀 불안불안하다. 거기 어리버리 뭐? 아하, 라라라따. 저희 편 딜러가 죽지 않도록 킬을, 어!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일단은 보스는 잡았어요. <laughs> 보스는 잡았는데, 나 일-, 다시, 다시. 예, 일단은 보스는 잡았으니까 입구에서 빠르게 걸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편집해야지.
편집. 트롤 아니라고. 어, 왜 죽었지? 즉사 스킬이 있었어요? 즉사 스킬이 있었어? 와, 수치다. 이거 영상 못 올려 이러면. 아니, 물론 뭐 나차쉬가르 던전을 돌, 돌면서 뭐, 뭐 안 죽어본 적이 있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음? 생각도, 생각도 못하고 죽었네. 아무튼 빠르게, 어, 마지, 어, 오네임드 보스방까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어요. <laughs> 자, 마지막 방인 바르키, 스멀거리는 바르키, 마지막 보스가 있는, 어, 육네임드 보스방입니다. 이거 깰 수 있나? 깰 수 있나? 자, 구원 깔았고, 셋이 샘수 들어가고, 끼리 불었고, 고, 할 건 다 했다. 상황 봐서 활보나 딱 해야지. 응? 왜 구석으로 가는 거죠? 무슨 특별한 공략법이 있나요? 네, 아니고요. 근접 피해 감소? 면역? 발, 아, 보스인 바르키가 근접 피해 감소가 떠버리면은 발판으로 이동시켜서 그 근접 피해 면역을 없애버릴 수가 있다고 하네요. 꿀팁이다. 역시 아사에몬 짱짱맨이네. 모르시는 게 뭐임? <laughs> 아, 많이 쉬워졌구나 진짜. 어, 저기 내 머리카락이, 아, 잠 이십 초 후 사망. 거파 맞아서 어떡하지? 이거, <laughs> 잠깐만, 빨리. 이십 초 후에 사망. 어디야? 발판, 발판. 발판. 발판 안 나오면 나 죽는데? 발판. 나왔다. 아, 없어졌어. 망했다. 그, 지금 방금 맞은 스킬이 저주의 거파라고 이십 초 후에 무조건 즉사하는 스킬이에요. 근데 이거를 맞으면 아까 보셨다시피 바, 바닥에서 빛나는, 어, 장판이 올라와요. 그걸 밟아야 좀 상쇄가 돼서 없어지는데, 저희가 딜이 너무 빨라서 그랬는지 나오는 타이밍이 한참 늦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나와서 우리가 그걸 밟고 지금 몸, 그 씌워진 거파를 풀어야 되는데 그걸 못 풀었어요.
채팅창으로 암만 떠들어봐야 다 가릴 겁니다. 그 사람들 오해하게 이상한 음해하지 말아요. 대머리 아니라고. 네, 다시, 다시 한번 빠, 다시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솔직히 난 대머리도 아닌데 저렇게 자꾸 얘기를 듣다 보면은 <laughs> 기분이 별로 안 좋아. 맨날 대머리라고 놀리고. 아니라고! 제 영상 올린 거 봤잖아요. 저 되게 마-, 멀쩡해요. 풍성하다니까? 염색도 많이 하는데? 오 분 남은. 자, 구원 깔고 들어갈게요. 고! 딜을 천천히 넣을 수도 없고 이거를 일단 해가면서 봅시다. 딜이 세긴 해. 벌써 이렇게 쫄몹도 빠르게 잡아주고요. 무게다 팔고 가마. 힐이 있는 버프 없는 버프 다 걸어줍니다. 바르키가 또 멍때리, 멍때리다가 무슨 짓을 할지도 몰라서 거부하는 거고. 그 아키에이지 메인 퀘스트라고 할 수 있는, 또 거파 맞았다. 씨. 장판 올라와 주세요. 장판, 장판 올라와 주세요. 장판 올라와 주세요. 제발. 장판 어딨지? 왜 안 올라오지? 장판이 안 올라오지 왜? 어, 시간 다 돼가는 것 같은데? 망했다. 이거 왜 이러니? 저거 지금 뒤에, 뒤에 보이는 참과 거짓이라는 저 장판을 밟아야 돼요. 그래야지 지금 몸에 지금, 어, 덮어 씌워진 그 저주의 거파가 풀리는데 어쩌지? 네, 다녀오세요. 일단은 잠깐 끊었다가 가겠습니다. 이따 봬요. 자, 마지막 보스방까지 다시 왔습니다. 빠르게 try를 해볼게요. 자, 일단 샘손 감아드리고 고! 장판을 밟게 하는 거지? 어. 당기기 좋다. 그럼 나는 철벽을 안 바꿨는데 포식자를 탔구나. 아. 철벽 단단하지. 몹 좀 잡아줘요.
아, 이게 자체 바르키 자체 버프 스킬로 광기라는 강화 스킬이 쌓이는데 이게 최대 열다섯 개가 중첩이 되는데 이게 많이 쌓이면 저희가 불리하니까 빨리 빠르게 클리어를 해야겠군요. 아파요. 힐 드립니다. 메딕 갑니다. 출발했어요. 칼부 한번 살짝 감아주고 호, 호, 호. 딜 천천히 하라고. 알아서 면역. 면역이 떴으니 요 발판으로 끌어들여서 면역을 풀어줍니다. 종말의 거파! 나 맞았는데. 억함. 야, 빨리 가! 빨리! 야, 이게 밟으면은 사라져요. 아, 아까는 이게 안 돼가지고 쫄목들도 빠르게 잡아주고요. 이렇게만 플레이하면은 쉽게 플레이를 할 수 있죠. 아, 클리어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보통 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버프창 밑에 뭐가 나오는지 다 보고 하시더라고. 근데 저는 아직 그런 실력이 안 돼가지고 따라다니기 바쁩니다. 벌써 구원을 한 번 더 깔 시간이 됐네. 거파다. 맞았다. 거파를 맞았고요. 자, 어디, 어디, 여기 나왔네. 나이스. 음악을 뭘 깔아, 부금을 뭘 깔는 게 좋을까? 아, 그랑조 깔까? 그랑조 좋다. 자, 이런 것만 크게 주의하시면서 딜을 하시면 수월하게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나 오늘 별의별 성과였구나. 클리어! 자, 오늘 이렇게 나차쉬가르 이인팟 던전을 돌아보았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안녕. 인사해야지. 안녕. 안녕. 아사아사.